형님들 알로우. 이번 판에는 짜장 정글입니다. 마이 정글이네. 건방진 녀석. 마이가 근데 요새 칼날비가 유행인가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새 마이는 무조건 다 칼날비 들더라고요. 이런 판에는 진짜 무조건 짜자, 짜, 신짜오 정글을 할 때는 진짜 무조건 공격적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아, 그래서 약간 상대편 레드 시작하고 싶은데 우리 편 지금 잠수 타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신짜오 정글을 할 때는 아주 화가 많아야 됩니다. 무조건 계속 jungling 하면서 맵을 미친듯이 보다가 조금이라도 갱각이 나오면 달려가야 돼요. 신짜오 정글 워낙에 이 레벨, 삼 레벨 때 사 레벨, 오 레벨 전부 다 무적이기 때문에 가서 찌르면 다 플래시 빠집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세거든요. 보니까 쟤네가 다 미드가 아, 아우렐리온 솔이고 top이 다리우스라서 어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우렐리온 솔도 초반에 또 라인 막 민단 말이에요. 다리우스도 점멸 유치하기 때문에 무조건 라인전 세게 하려고 할 거고, 그럴 때일수록 사정없이 찔러줘가지고 게임 터트려줘야죠. 마이 같은 애들은 초반에 알피지 하느라 바쁘기 때문에 제가 게임을 터트리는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마이가 상대편으로 나오면은 저 아주 기분이 좋아요. 아마 마이는 아주 멍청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챔피언이거든. 와드 박았나 설마? 얘가 계속 아래쪽 무빙을 치는데 와드 안 받고 저러는 거면은 그냥 뭐 저한테 죽고 싶다는 거죠. 어, 뭐야, 망, 뭐가 알고, 알고 있는 듯한 저 무빙 뭐야. 그냥 이거는 바로 플래시 써가지고 그냥 미친듯이 이렇게 올라서 죽여버립니다. 뭐해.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아, 조금 너무 실망이다. 제드 형. 그냥 점멸 아니다. 내가 너무 이게 짜오는 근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저 화들짝 놀라서 저 녀석 바로 꼬리를 말았죠. 짜오는 이렇게 뒤가 없이 게임을 해줘야 돼요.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짜오를 하는 이유예요. 잠깐만요. 지금 top 미친듯이 싸우고 있는 것 같거든요. 빨리 가줘야 될 것 같아요. 죽은 거 아니지 설마? 아, 근데 이거 마이도 bottom 가가지고 이거 그냥 빨리 찔러, 찔러줄게. 어차피 이거 잡을 수 있거든요. 저 혼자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넌 뒤졌어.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이를 아끼다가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이를 써서 죽여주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해서 돼지죠. 다리우스 같은 애들은 또 형님들 그냥 아무 생각이 없이 항상 저건 아, 내가 안 밀어줄 거예요. 그냥 라인 프리징 하고 드세요 형님. 다리우스 텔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형님들 다리우스는 한 애들은 항상 라인전을 세게 하려고 앞에서 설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면 죽어줘요. 무조건 다리우스 한 애들은 이런 식으로 찔러주면 멘탈이 금방 나가거든요. 제가 또 수많은 다리우스들을 만나봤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너무 건방져. 지금 마이충 주제 신짜오 정글인데 나 어쨌든 뒤졌다. 조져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설마 포기했죠? 죽었어요.
바로 이런 식으로 뚝배기를 깨줍니다. 그리고 숨어있다가 나오면은 마이는 내가 아마 딴 데 간 줄 알았나봐요. 하지만 전 절대 딴 데 가지 않죠. 이런 식으로 형님들 신짜오를 플레이했을 때는 그냥 내가 세상에서 제일 세다고 생각하면서 플레이해주면 돼요. 가는 곳마다 그러면 다 저, 제 앞에서 으스러질 수밖에 없거든. 짜장, 짜장면은 무적이거든요. jungling 해주고 일단 생각보다 아래쪽이 좀 많이 터진 것 같아요. 벌써 이즈리얼이 아, 아니구나. 제드가 일 데스 박았구나. 근데 그 제드가 내가 플래시 빼줬는데 오히려 죽은 건가? 저러면 안 되는데. 아, 파란 강타는 별로 필요 없어서 짜오한테 파란 강타 그냥 빨간 강타 살게요. 이렇게 해주고 아마 마이가 아래쪽 바위게 먹고 있겠죠. 백핑 바로 찍어줍니다. 지금 아래쪽에 정글이 많이 나와있지만 이런 판에는, 이럴 때는 아래쪽 정글을 먹으러 가면 신짜오를 모르는 겁니다. 바로 위쪽 정글로 또 올라가가지고 지금 봐봐요. top 라인 땡겨지잖아요. 바로 올라가가지고 다리우스를 쪼개줄 준비를 해줘야 돼요. 다리우스 지금 플래시도 없잖아. 유체화도 없고. 저런 건 그냥 공짜예요. 저 와드도 못 박, 안 박았거든요? 전 뒤졌다. 음, 귀여운 녀석. 어, 유체화 있네? 근데, 근데 이미 죽었어요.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면 다리우스는 매세 터집니다. 잠깐만 이거 라인 같이 밀어줄게요. 얘가 제가 봤을 때는 라인을 프리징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야. 라인을 밀면서 더 이득을 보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라인을 빨리 미는 거 도와줄게요. 이런 것도 같이 받아먹으면 개꿀이거든요, 은근히. 같이 꿀, 꿀 빨아야죠. 좋아요. 아, 근데 마이가 되게 성장을 잘 됐네. 은근히. 아우렐리온 솔이 되게 bottom 로밍을 자주 가네. 나이스. 그렇죠. 그런 저런 식으로 잡아줘야지. 너무, 너무 깝치고 다녔어, 아우렐리온 솔. 플래시도 빠졌는데 세상 무서운 걸 너무 몰랐죠. 그때 바로 일로 와가지고 채소 타는 거 같이 도와주면서 바로 숟가락 얹어서 꿀 빨아야죠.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아래쪽으로 살짝 무빙 쳐주면은 쟤네 bottom 화들짝 놀라서 도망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마이가 계속 빈라인을 좀 많이 받아먹어갖고 leveling이 되게 빨리 되겠네. 이런 식으로 마이가 아무리 열심히 뛰어다녀봤자 짜오 같은 무식한 녀석의 템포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짜오를 이렇게 픽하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형님들 상대편 정신 못 차리는 겁니다.
바로 골렘까지 먹을게요. 강타가 두 개가 다 있기 때문에 바로 육 레벨 찍어주고, 지금 leveling도 나쁘지 않죠. 라인도 계속 같이 밀어줬기 때문에 원래 정글이 많이 나와 있어도 무조건 갱킹을 가가지고 그 라인을 따고 라인을 같이 먹으면서 성장하는 게 더 이득이거든요. 이건 얘네 블루 타이밍이기 때문에 바로 블루 쪽으로 들어가줄 준비할게요. 저기 마이가 마이 좀 많이 top에 있네요. 어, 나이스다 그래도. 오, 좋은데 질리언이 안 보이긴 하는데 설마 여기 오진 않겠지? 건방진 녀석. 이 자식들이 지금 이거는 블루 무조건 가줘야 돼요. 정신 나간 듯이 앞에서 설치면은 바로 물어버립니다 그냥. 여기서 내가 계속 까짝대고 있으면 쟤네 bottom이 어차피 신경 쓰여가지고 계속해서 올 수밖에 없거든요. 끊임없이 앞, 앞, 앞쪽에서 까짝댑니다. 이건 무조건 내 거예요. 이런 거 포기하면 안 돼요. bottom이 왔어 또 계속 어, 좆됐다. 아, 잠깐만, 이게 미쳤는데요? 이거 피해줘야 돼요. 아, 궁으로 그냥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개오바네. 아, 스마도 그냥 좀 아꼈다 쓸걸. 마이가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네. 아, 아, 자존심 상해. 괜찮아요. 이런, 이런 건 괜찮아요. 마이충이 저거 먹어봤자 마이충이에요. 이럴 때 멘탈이 나가면 안 돼. 아, 근데 아쉽다. 근데 아우렐리온 솔이 못 먹은 것만으로도 이미 타격이에요. 이건 아우렐리온 솔이 무조건 먹어야 되는 블루인데 마이충이 먹은 걸로도 이미 타격입니다. 초반에 풀어놓으면은 롤이 되게 초반에 풀어놓았을 때 많이 굴러간 게임이라서 초반에 풀어놓으면은 형님들 게임이 되게 유리하게 흘러갈 때가 많아요. 롤이 어차피 snowballing 게임이라서. 그래서 초반에 풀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신짜오는 이미 초반에 완벽하게 풀어놨기 때문에 상대편 지금 맥을 못 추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비록 <laughs> 킬관율이 아직 삼 킬밖에 안 돼 보이지만 아주 광범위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봐봐, 클레드 형 지금 용기에 가득 차가지고 좀 공격적인 플레이 아주 가능하시잖아요. 같이 가자. 저 마이충 저기서 못 먹게 해줘야죠. 잠깐만, 아우렐리온 솔 온다. 아우렐리온 솔 온다. 쟤네 미드가 좀 빡센 로밍 챔피언이기 때문에 아우솔을 좀 항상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이 미친 녀석이 지금 정신, 정신 너무 못 차리죠? 다 죽여, 다 죽여.
저 미쳤어요? 저 마이충은 그냥 공중에서 터트려버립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짜오가 <laughs> 이렇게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그냥 싸움을 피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솔랭에서는 솔직히 싸움이 맨날 허구한 날 나잖아요. 그래서 신짜오가 진짜 개꿀인 거예요. 항상 일 티어인 거고. 시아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친 녀석이거든. 이렇게 잘 컸을 때는 무조건 삼 일씩 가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제가 신짜오를 풀, 신짜오를 픽했는데 저런 멍청한 마이를 픽하면은 제 신짜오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마이한테 지는 건 진짜 못 참, 못 참거든요. 저도 약간 좀 부들거림 레벨이 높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 마이 봐봐요. 지금 너무 건방지잖아요. 항상 제가 있는 거예요, 뒤에. 너 정신 나간 짓을 하고 있죠. 정신 나간 마이충은 그 자리에서 삭제시킵니다. 이제 아마 마이충의 멘탈이 나갔을 거예요. 멘탈이 나가서 제 생각에 이제 앞으로 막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계속 죽여주면 돼요. 이런 판에는 무조건 그냥 top에다가 힘주는 게 좋아. 어차피 다리우스 같은 애들이 한번 망하면은 그거 굴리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bottom은 라인을 계속 밀고 있고 질련이니까 다이브 치다가 괜히 뒤늦게 합류하는 마이 같은 애들한테 킬 퍼주게 되면 또 곤란하단 말이에요. 아우렐리온 솔도 로밍 챔피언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무조건 top 쪽에서 아예 힘을 빡싹 줘가지고 약간 변태 기질, 변태 기질을 좀 가져야 돼요. 한 놈을 아주 흠씬 두들겨 패주는 거죠. 오, 설마 보이진 않겠지? 오케이, 나이스. 클레드 형 어디가? 안녕. <laughs> 죽어라 이 녀석. <laughs> 이런 식으로 조집니다. 잠깐만요. 아니지, 마이한테 주는 거. 그리고 같이 채굴 해주면 돼요. 원래 무조건 게임은 속도감 있게 해줘야지 게임이 파-, 빨리빨리 터트리고 다음 게임 할 수 있거든요. 신짜오가 그런 각이 너무 좋아서 죽었네, 마이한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밀어준 거 도와주고 전리품으로 골렘까지 빼먹어줘야죠. 근데 이번 판에는 bottom이 생각보다 잘해줘서 진짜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원래 신짜오가 진짜 솔랭에서 진짜 잘 먹히거든요. 물론 뭐 팀게임에서도 굉장히 좋고요. 애초에 top에서 굴리기 시작, 굴리기로 했으니까 이런 것도 바로 무조건 공짜죠. 불용이나 대지용이었으면은 좀 아래에서 많이 하려고 했을 텐데 제가 또 불용이랑 대지용 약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어차피 용도 쓰레기 같은 바람용이라서 bottom에서 굳이 게임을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런 건 무조건 다 먹어야 돼요. 그리고 이런 거 잠깐만요. 마이가 어딨지? 이거 그냥 미드에다가 대놓고 풀어가지고 미드 밀게요. 어차피 거의 다 부시긴 했는데 미드를 또 빨리 부셔야지 아우렐리온 솔이 또 못 돌아다니거든요. 대놓고, 대놓고 타워 밀어버리면 기분 더럽죠. 좀 앞에서 거슬리면 바로 점멸 있어서 들어갈 준비 해줍니다. 마이 뒤에 있네. 저 마이는 이렇게 저한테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아예 주도권이 나간 거기 때문에. 여기서 기다렸다가 차라리 얘네 잡자. 이런 거 봐봐. 커버치려고 온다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죽여버리면은 그냥 진짜 삭제예요. 질리언이랑 애들이 뒤에 오기, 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플래시까지 써서 빨리 정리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정신 못 차리게 해줘야 됩니다. 마이 같은 애들 나오면은 절대 시간 같은 걸 주면 안 돼요. 그냥 마이충이 뭘, 하, 뭘 하기도 전에 그냥 마이충을 바로, 아, 나 죽, 죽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나이스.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마이충이 뭘 하기도 전에 이런 식으로 마이충을 터트려가지고 정치를 또 당하게 해줘야죠. 저는 마이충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주 극혐합니다. 솔직히 제가 할 땐 재밌긴 한데, 잠깐만요. 이거 이 자식 너무 너무 건방져요. 잠깐만, 빼야 될 것 같아, 빼야 될 것 같아, 빼야 될 것 같아. 버려요, 버려요, 버려요. 다리우스까지 오기 때문에 마이랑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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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쟤. 아, 이건 버릴게요. 저 제압골도 괜히 먹히기 싫거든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top 어차피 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 그냥 집에 갈게요. 형, 형도 그냥 빼라. 욕 먹혀도 돼. 돈이 너무 많기 때문에 템을 사주고요. 아이고, 욕 먹혀도 된다니까. 진짜 왜 그러세요. 괜히 이렇게 자꾸 제압골드 들어가면은 또 사실 그래도 게임은 변하는 건 없습니다. 이미 게임이 너무 많이 기울었어요. 먹어주고. 그냥 제 생각에는 계속 클레드랑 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제드도 그렇고 bottom도 그렇고 물론 잘해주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뇌절충들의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뇌절 안 하고 있는 클레드 쪽을 잘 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뇌절충이랑은, 뇌절충은 저 절대 믿질 않습니다.
이거 제라스랑 같이 들어갈게요. 어, 제라스 뭐야? 어, 뭐야 이 녀석. 형 좀만 그거 좀 그런 건 좀. 아, 플래시 빠졌죠 그래도. 아, 너무 안 좋은데 이런 거. 일단 이거 먹을게요. 나이스. 다리우스 바로 봐줘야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쟤도 죽었어? 왜 이러지? 왜 자꾸 나 없는데 자기들끼리 <laughs> 미친듯이 싸우다가 다 한 명씩 죽어. 자꾸 킬교환 이렇게 하지 마. 지금 좀 많이, 많이 따라잡혔는데? 이게 자꾸 자기들이 다 최강인 줄 알고 서로 서로 미친듯이 게임 막 하는데 이런 아주 위험합니다. 집 와서 삼 일째 사고 인탑 살게요. <clears throat> 마이충이 벌써 무한의 대검이 나와버렸네. 마이충이 잘 컸어. 방금 아까 킬딸 치면서. 이래서 마이충이 짜증나요 형님들. 마이충, 마이충이랑 야쏘충은 아무리 패놔도 어느 순간 저렇게 킬딸 쳐가지고 부활한다니까요. 역겹습니다. 이런 식으로 궁을 써주게 되면은, 오, 족될 뻔했다. 오! 아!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클레드 형이 다 잡아줄 거예요. 형님들 보여주, 보여주셔야죠. 그렇죠. 이거는 그냥 제가 희생한 거예요. 저한테 온 신경이 집중된 사이에 다른 멍청이들, 멍청이들이 다 죽어버린 거죠. 가끔씩은 이렇게 <laughs> 몸을 던지면서 이니시를 해야 될 때도 있는 거죠. 어쨌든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편에 몸을 던져줄 사람이 나, 나 아니면 어차피 클레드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네도 어차피 킬을 마이가 다 주워 먹어서 마이 죽, 마이 죽으면은 킬 그거를 다 쓸어 담아줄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만 조심하면 돼요. 그거 아니면 우리가 한타 질 일 절대 없어.
어, 마이 저기 있다. 죽이자. 나이스. 제드 형 좋았다. 나도 어시 좀. 좋아요. 어시가 아니고 킬을 먹어버립니다. 신짜오는 좀 킬을 많이 <laughs> 먹어도 되는 챔피언이라서 무조건 챙겨주는 게 좋죠. 먹을래? 잠깐만, 이 자식들 너무. 어! 이거는 그냥 저의 패기를 보여준 거 아시죠? 조금 앞에 나와서 설치면 언제든지 문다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 아, 근데 카이사가 이 스킬이 생각보다 이동 속도가 되게 빠르네. 아, 역겨웠다. 칼날부리 빼서 먹을게요. 이거 우리 다음 용 먹고 그냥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쳐도 될 것 같은데. 핑 하나 봐가지고. 솔직히 우리 조합이 마이가 들어와가지고 킬딸치기 좋은 조합이긴 하거든요. 약간 다 물몸들이라서. 서포터도 제라스인데다가. 그냥 뭐 들어가서 막 너무 누굴 죽이려고 할 거 없이 기다렸다가 들어오는 마이부터 녹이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뭐야, 쟤네 우리 바로 먹는 줄 알고 지금 쫄아가지고 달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저거 저쪽 바로 밑쪽 가면 돼. 어, 나이스. 지금 바로 뒤로 들어갑니다. 이거 건방진 질리언부터 찢어, 찢어야 돼요. 부활로 한 명씩 살려주는데 이럴 때는 오히려 질리언을 물어버립니다. 마이는 그거 가중에 알피지 하러 갔다 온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고 그냥 용 먹을까? 아니 아니 바론? 얘네가 되게 뭘, 뭘, 뭘 믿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이런 걸 믿고 있었구나 이 자식들이. 이게 이래서 마이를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이 자식, 이 자식. 그래서 죽입니다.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얘네가 마이가 킬딸치기가 워낙 좋아가지고. 저 레드 일단 뺏어 먹으러 갈게요. 레드가 있다는 사실을 전 잊지 않았거든요.
또 마이 같은 애들 레드랑 블루 절대 못 먹게 해줘야죠. 참 여기서 레드에서 그치면은 아마추어예요. 그럼 골렘까지 스틸해줘야죠. 골렘이 없네. 집에 갈게요 그냥. 제가 잘리면은 또 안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테락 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진짜 후반까지 가면은 쟤네가 조합이 더 좋나? 그것도 딱히 아닌 것 같은데. 마이가 열심히 자르고 다니긴 하네요. 마이가 지금 좀 템이 잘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마이 그거 약간 하나 믿고 하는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서 기다렸다가 바로 궁금한 애들 나오면은 그거 그냥 죽이면 돼요. 분명히 궁금해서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시야 먹으려고 할 거거든요. 보나마나 여기로 올 게 뻔합니다. 잘가. 어, 미쳤어? 선 넘으려고 하죠? 이렇게 먼저 궁 써주고 다 맞아주면서 뒤에서 뻐기는 거예요. 못 죽이나? 나이스. 어, 됐다. 근데 이건 많이 잡아주겠지 솔직히. 음. 아니 근데 왜 게임이 이렇게 됐지 우리? 제드가 없었구나. 아 근데 마이 무섭다. 아 진짜 마스터 극혐이야. 아 저런 거 자-, 이럴 때 이래가지고 빨리 붙여서 끝내고 싶었는데 또 이런 거 자꾸 말, 또 마이 같은 애들 맞들리게 해주면은 또 저 맛에 취해가지고 다음 판에도 마이 또 픽한다고요. 빨리 갱생, 갱생시켜줘야 되는데. 근데 내가 너무 뭘 못하고 허무하게 죽기도 했어. 너무 빨려 들어갔다가 괜히 다리우스 같은 거 잡겠다고. 좀만 집중하자. 이거 그냥 치자. 우리 이거 언제 개빨라 얘들아.
쳐버려 그냥. 씨. 저, 저 어차피 저 스마 싸움 안 질 자신 있거든요 진짜. 어, 그냥 바로 쳐버립니다. 카이사도 지금 저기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진짜 판단, 판단 뭐야, 과감하게 해줘야죠. 마이충 어디 갔어? 마이충 못 들어오게 계속 옆에서 일단 봐줘요. 오, 잠깐만. 탈진이 근데 좀 약간 세긴 세다. 제가 다 죽일게요 그냥. 나이스다. 아, 우리 형님들 왜 이렇게 한타를 못하시지? 진짜 망할 뻔했네. 좋았죠? 아, 계속 웃으면서 마이충 무시하면서 게임했는데 지는 줄 알고 진짜 시겁, 시겁했다. 왜냐면 제가 또 마이충한테 역전당한 기억이 사실 좀 있어가지고 진짜 마이충 싫어하는 거거든요. 아, 못 끝내겠는데? 나이스. 미니언이 너무 안 좋네, 웨이브가. 바로는 있는데 다음에 끝내자. 괜찮아.
적의 억제기가
진짜 바로 먹었기 때문에 천천히 요리해주면 돼요. 집에 갔다가 스테락 사고, 제 생각에는 그냥 가인을 가는 게 낫겠지. 저렇게 자꾸 마이한테 잘리면 안 된다니까요. 저게 진짜 큰 문제예요, 저런 게. 조금만 집중해주면은 어, 나이스. 빨리 끝나는 게임인데. 어? 이 녀석들이 지금 궁 써, 클레드 형 궁 써. 그렇지. 넌 뒤졌다. 전 다리우스 물게요. 이건 끝난 것 같은데. 얘네 마이가 없기 때문에. 마이는 근데 아무도 안 가지고 왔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기다렸다가 집중해서 마이 들어오는 것만 잘 끊어내면은 좀 끝낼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몰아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타워를 못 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에 놓기 때문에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아, 너무 아쉬운데. 뭐 또 못 끝내겠네. 아휴, 어? 맞아? 제도 형이 들어가서 한 놈만 죽여주자. 나이스.
아군이
<laughs> 죽어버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제 게임은 사실 끝난 것 같, 같기는 해요. 쌍둥이도 이미 다 까버렸기 때문에 생각보다 너무 길어졌는데 왜 이렇게 길어졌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이왕 이렇게 된 거 계속 상대편 죽이면서 뭐 케이디에이 자기나 하는 거죠. 지금 벌써 십삼, 십사잖아요. 이렇게 유리할 때 지지 끌, 끌면 오히려 케이디에이 작한다고 생각하고 좋게 좋게 생각하면 되지. 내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형. 내 생각에 마이 더 크면 우리 위험하다. 그렇게 마이에 대한 대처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지. 아, 나이스. 아, 이걸 못 잡네. 너무 아쉬운데? <laughs> 나이스요. <laughs> 클레드가 이럴 때 참 좋은 것 같아. 아, 저렇게 또 마이충 미친듯이 신나서 뛰어오잖아. 저런 거 그냥 바로 잡아줘야 된다니까요. 될 뻔했네. 어, 잡았네. 나이스. 그러니까 저렇게 수은도 안 사고 막무가내식으로 뛰어오는 마이는 무조건 참교육을 시켜줘야 된다니까. 그냥, 그냥 끝내면 되잖아. 왜 우리 여기서 이러고 있지? 이 자식, 이 자식. 나 도와줘. 내가 죽을 테니까 복수 좀 해줘. 됐어요. 이런 카미카제 역할이 한 명 필요했어. 나이스. 형님들 신짜오 정글이 <laughs> 나쁘지 않으니까 많이 해보세요. 처음부터 게이머 터트리기가 진짜 좋거든요. 지금 신짜오 정글은 개사기니까 항상 일 티어입니다. 좋았어요.